선풍기, 전동 드릴, 그리고 요즘은 뭐 도로 위의 전기차까지. 우리 주변이 온통 모터 힘으로 돌아가잖아요.
네, 정말 그렇죠. 사실상 현대 문명에서 모터가 빠지면 아무것도 안 되죠.
맞아요. 근데 그 기계들 심장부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 이걸 깊이 생각해 본 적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음, 보통은 그냥 버튼 누르면 돌아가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이 직류기라는 기계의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이 똑같은 기계 하나가 어떨 땐 전기를 만들고 또 어떨 땐 전기를 써서 움직이는지.
발전기와 전동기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에너지를 변환할 때 어쩔 수 없이 내야 하는 세금, 바로 손실에 대한 이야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기계가 스스로 폭주하지 않게 제어하는 아주 똑똑한 본능, 역기전력이라는 개념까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직류기의 이중생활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가장 먼저 궁금한 게 이거예요. 자료를 보면 발전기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전동기는 왼손 법칙을 따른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학창 시절에 많이 외웠던 거죠.
맞아요. 근데 물리적으로는 완전히 똑같은 기계라니까 이게 좀 헷갈려요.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거죠?
아, 그게 아주 좋은 질문이고요. 사실 그게 직류기를 이해하는 진짜 핵심이거든요.
오, 그런가요?
네, 정답은 기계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기계에 넣어주는 에너지의 흐름 방향이 있어요.
에너지의 방향이요?
네. 일단 발전기부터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발전기는 우리가 외부에서 물리적인 힘을 먼저 줘요.
아, 움직임을 먼저 만들어주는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면 댐에서 물을 떨어뜨려서 터빈을 돌리는 것처럼요. 그렇게 움직임이 생기면 그 결과로 전기가 만들어져요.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로 그겁니다. 이 변환 과정을 설명하는 규칙이 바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인 거죠.
아하, 움직임이 입력이고 전기가 출력이면 오른손. 그렇다면 전동기는 그럼 정확히 반대겠네요.
맞습니다. 전동기는 우리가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아서 전기를 먼저 공급하잖아요.
네, 그쵸.
그럼 그 전기가 기계 안에서 움직임, 즉 회전하는 힘으로 바뀌는 거고요. 이건 전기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흐름이죠.
그리고 이걸 설명하는 게 왼손 법칙이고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기계는 자기가 발전기인지 전동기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네. 그냥 에너지 흐름에 따라서 물리 법칙을 따를 뿐이에요. 에너지를 넣어서 힘을 얻으면 전동기로서 왼손 법칙에 따르고 힘을 줘서 전기를 뽑아내면 발전기로서 오른손 법칙에 반응하는 거죠.
잠깐만요. 그럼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전동기가 전기를 받아서 막 회전하고 있을 때요.
네.
그 회전하는 움직임 자체는 자기장 안에서 도체가 움직이는 거니까 발전기의 조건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와.
그럼 전동기가 돌아가는 동시에 오른손 법칙에 따라서 전기를 또 만들어내고 있는 건가요? 뭐랄까 자기 자신이랑 싸우는 것처럼요.
바로 그거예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어요.
어, 정말요?
네, 전동기는 움직이는 바로 그 순간 작은 발전기로서의 역할도 동시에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와 싸우는 것 같다는 그 표현이 그게 바로 우리가 세 번째 챕터에서 다룰 역기전력의 정체예요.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이야기로 넘어가기 전에 에너지 변환 과정의 아주 현실적인 측면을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현실적인 측면이라면? 아, 역시 손실이겠죠?
맞습니다.
자료를 보면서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이 에너지 변환이라는 게 결코 백 퍼센트 완벽한 거래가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환전할 때 수수료 내는 것처럼 에너지가 옷을 갈아입을 때마다 꼭 내야 하는 세금 같더라고요.
에너지 세금. 어, 비유가 아주 좋은데요. 맞아요. 그 세금이 바로 손실이죠.
네.
자료에 나온 것처럼 손실은 크게 무부하손이랑 부하손으로 나뉘어요. 뭐 쉽게 말해서 기계가 그냥 헛돌고 있을 때도 나가는 돈이 있고, 네, 그리고 실제로 무거운 짐을 들 때처럼 일을 할 때 추가로 더 나가는 돈이 있는 거죠.
그게 무부하손이군요.
그게 부하손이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기계가 그냥 존재하고 회전하는 것만으로도 생기는 기본적인 손실, 무부하손에 좀 더 집중해 보죠.
네, 좋습니다. 그 무부하손 안에 철손하고 기계손이 있다고 자료에 나와 있었어요. 특히 한 문제에서 기계손에 속하는 것은 이라는 질문의 답이 풍손이었는데 이 단어가 좀 생소하면서도 직관적이었어요. 바람 풍자에 손실 손자. 바람 때문에 에너지를 잃는다는 거겠죠?
네, 정확합니다. 기계손은 말 그대로 기계가 순수하게 물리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생기는 손실이에요.
아,
그리고 그 대표 선수가 바로 풍손이죠. 모터 안에 있는 회전자가 엄청 빠르게 돈다고 상상해 보세요.
네.
그럼 마치 선풍기 날개처럼 주변 공기를 계속 휘젓고 밀어내야 하잖아요.
아, 그러네요. 공기 저항이 있겠네요.
엄청나죠. 우리가 물속에서 걸으려고 하면 힘든 것처럼 회전자도 공기라는 유체 속에서 엄청난 저항을 받아요. 이 저항을 이겨내려고 쓰는 에너지가 바로 풍손입니다.
아, 텅 빈 공간이 아니라 공기로 가득 찬 공간을 헤치면서 돌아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군요.
그럼 기계손에는 풍손 말고 또 뭐가 있나요? 또 다른 하나는 바로 마찰손이에요.
마찰손이요?
네, 모터의 회전축을 잡아주는 부품이 베어링인데 이 베어링하고 축은 서로 맞닿아서 돌잖아요. 아무리 윤활유를 잘 발라도 미세한 마찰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이 마찰이 열에너지로 바뀌면서 손실되는 게 마찰손이에요. 제가 예전에 한번 거대한 산업용 모터 고장 현장에 간 적이 있는데 베어링 하나가 망가지니까 마찰이 너무 심해져서 그 주변 쇳덩어리가 시뻘겋게 달아오를 정도였어요.
와, 정말요?
네, 그게 바로 마찰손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결국 기계손이라는 건 이 회전 운동의 숙명인 풍손과 마찰손, 이 두 가지를 합친 개념인 셈입니다.
와, 현장 이야기까지 들으니까 이해가 확 되네요. 풍손과 마찰손, 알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잠시 예고했던 마지막 챕터로 넘어가 보죠. 제 호기심을 가장 자극했던 부분인데 바로 역기전력입니다.
네, 백 이엠에프라고 하죠.
아까 제가 전동기가 스스로와 싸우는 것 같다고 했는데 바로 그 개념이잖아요. 일부러 에너지를 줘서 돌리는데 왜 기계는 그걸 방해하는 반대 방향 전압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이거 뭔가 비효율적인 설계 결함 아닌가요?
하하, 그게 설계 결함처럼 보인다는 점이 바로 역기전력의 가장 교묘한 매력이에요.
매력이요?
네, 결론부터 말하면 이건 결함이 아니라 모터가 가진 가장 뛰어난 지능이자 생존 본능입니다.
생존 본능이요?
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가파른 내리막길을 막 뛰어내려갈 때 넘어지지 않으려고 본능적으로 몸을 뒤로 젖히면서 속도를 제어하잖아요.
아, 네. 그렇죠.
속도가 빨라질수록 더 강하게 몸을 뒤로 젖히죠. 역기전력이 바로 모터가 전기적으로 몸을 뒤로 젖히는 행위예요.
와, 비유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 거죠?
아까 나눴던 대화로 다시 돌아가 보면 돼요. 전동기가 회전하는 순간 그 자체가 작은 발전기가 된다고 했었죠.
네네.
바로 그 발전 현상 때문에 만들어지는 전압이 역기전력이요. 근데 이 전압의 방향이 우리가 공급하는 전압이랑 정반대예요.
아, 그래서 서로 밀어내는군요.
그렇죠. 서로 상쇄시키는 거죠. 자, 그럼 모터 회전 속도가 빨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음, 발전 효과가 더 커지니까 역기전력도 같이 커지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커진 역기전력은 공급 전압을 더 세게 밀어내서 모터로 들어오는 전체 전류의 양을 줄여버려요. 전류가 줄어드니까 회전하려는 힘도 살짝 약해지면서 속도가 끝도 없이 올라가는 걸 막아주는 거죠.
와, 보이지 않는 브레이크네요, 정말.
네, 이 브레이크 덕분에 모터는 과열로 스스로를 파괴하지 않고 안정적인 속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스스로 과속을 방지하는 브레이크를 내장하고 있다니 정말 똑똑한데요. 그럼 자료에 있던 E equal K 파이 N 이 공식이 바로 이 원리를 보여주는 거겠군요.
정확합니다. 그 공식이 모든 걸 말해주죠.
역기전력 E가 회전속도 N에 비례한다.
네, 파이는 자기장의 세기, K는 그냥 기계 구조에 따른 상수고요. 결국 자기장이 일정하다면 회전 속도 N이 빨라질수록 역기전력 E도 정직하게 커진다는 걸 보여주는 규칙인 셈이죠.
이론은 이제 알겠습니다. 그럼 이 똑똑한 브레이크가 실제로 얼마나 걸리는지 자료에 나온 예제를 통해 직접 계산해 보면 훨씬 명확해질 것 같아요.
좋은 생각이에요. 그 계산 과정은 단순히 숫자를 구하는 게 아니라 모터 내부의 에너지 회계장부를 들여다보는 것과 같거든요.
오, 에너지 회계장부야.
네, 문제가 정격 전압 백십 볼트, 정격 전류 십 에이, 전기자 저항 영 점 이 옴인 직류 전동기의 역기전력은?
이거였죠.
네, 맞아요. 공식이 이씨는 브이아이 I A R A였고요.
맞아요. 이 공식을 에너지 예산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V는 공급 전압, 즉 우리가 모터에 준 총 예산 백십 볼트예요.
총 예산 백십 볼트?
그런데 이 돈을 쓰기도 전에 전기자라는 코일 뭉치의 저항 알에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가는 고정 지출이 있어요.
아,
그게 바로 아이에이 곱하기 알에이, 저항 때문에 열로 그냥 사라져버리는 전압이죠. 이 고정 지출을 빼고 남은 순수한 활동비가 바로 역기전력 이씨인 겁니다.
비유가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그럼 장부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총 예산 백십 볼트에서 고정 지출을 빼는 거니까.
네?
전기자 전류 아이에이가 십 에이였고 저항 알에이가 영 점 이오 옴이니까 두 개를 곱하면 그렇죠.
이 볼트가 나오네요.
그 이 볼트가 열로 사라지는 고정 지출인 거예요.
그럼 총 예산 백십 볼트에서 고정 지출 이 볼트를 빼면
네, 백팔 볼트가 남네요. 아, 그럼 이 백팔 볼트가 바로 역기 전력의 크기이자 순수하게 기계적인 회전 에너지로 변환된 전압의 양이군요.
완벽하게 이해하셨어요. 백십 볼트를 줬지만 이브이는 세금처럼 떼이고 진짜 일하는 에너지는 백팔 볼트였다. 이 뜻이네요.
맞습니다. 그 백팔 볼트라는 숫자는 모터가 얼마나 열심히 그리고 효율적으로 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성적표 같은 겁니다.
와, 오늘 정말 모든 조각이 딱 맞춰지는 기분입니다. 오늘 탐험한 직류기의 비밀, 세 가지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전동기는 왼손, 발전기는 오른손. 하지만 기계는 하나고 에너지 방향이 정체성을 결정한다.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였죠.
둘째, 움직임에는 대가가 따른다. 기계손은 공기 저항인 풍손과 부품 간의 마찰손이라는 숙명적인 세금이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역기전력은 결함이 아니라 지능이다. 모터 스스로 속도를 제어하는 생존 본능이고 이씨는 K phi N, E A R A라는 에너지 회계장부를 통해 그 효율을 볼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정말 훌륭한 요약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청취자께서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오, 어떤 거죠?
우리는 내내 역기 전력이 회전 속도에 비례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네, 빨리 돌수록 브레이크가 더 세게 걸리는 원리였죠.
그렇죠. 그렇다면 아직 회전이 전혀 없는 상태, 즉 우리가 모터의 전원 스위치를 막 올리는 바로 그 영 점 일 초의 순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
속도가 영인 상태 말입니다.
음, 속도가 영이면 이엠에프 equal K phi N, 이론적으로 역기전력도 영이겠네요. 어, 잠깐만요. 그럼 보이지 않는 브레이크가 전혀 작동하지 않는 상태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브레이크가 완전히 풀린 상태죠. 그렇다면 그 순간 모터로 흘러들어가는 전류를 막아설 것은 무엇밖에 없을까요?
아,
그리고 그 전류의 크기는 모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료 한쪽에 기동 전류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시면 왜 엔지니어들이 모터를 처음 켤 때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 깊은 이유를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와, 마지막까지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역기전력이 영인 순간의 무방비 상태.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내주신 귀한 자료들 덕분에 직류기의 기본 원리를 아주 깊고 생생하게 탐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탐구가 여러분의 지식의 단단한 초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